자, 미박 삼겹살. 자, 육절기 구이용. 자, 시작합니다.
예.
냉을 우선 냉동고에 한 몇 시간?
한 3시간?
한 번, 한 면 1시간, 반대쪽으로 해가 1시간, 2시간 정도 냉을 받은 다음에, 자, 두께는 뭐 기본 알죠?
예.
1에서 1.5cm 정도. 자, 칼날 두께 한번, 예, 봐주시고요.
예. 예.
한 1에서 1.5 사이. 그게 제일 맛있는 삼겹살 두께라고 전 생각합니다.
예.
자, 그래서 껍데기 보이는 쪽으로 작업을 하지요. 자, 이거는 냉동 육절기고요.
예.
자, 한번 자릅니다. 우선 10개씩, 10개씩, 10개씩.
예.
내 찍지 말고.
예.
자, 갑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자, 한 줄에 10개씩 정도 하고요. 이제 어느 정도 내려왔으니까 위에 좀 밑으로 눌러주고 다시 10개씩 갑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, 아홉, 열 갔죠? 그 다음에 다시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, 아홉, 자, 열. 자, 1, 2, 3, 10개 하고 가장 이제 미추리 쪽이 나오죠. 미추리 쪽은 약간 좀 얇게, 좀 질긴 부위가 있으니까 이쪽은 조금 얇게 갑니다. 조금 얇게, 두껍게 얇게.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, 아홉. 자, 10개 가고 나머지 둘. 이거는 뭐 살릴 필요 없겠죠. 어느 정도. 자, 요거는, 자, 요렇게 나오겠죠. 고기 좋은 쪽, 오돌뼈 쪽으로 가면서 맛없는 쪽, 미추리 쪽. 맛 없다기보다는 맛이 좀 덜한 쪽, 미추리 쪽.
예.
그리고 이쪽이 가장 좀 맛있는 쪽이라 보면 되겠죠. 그래서 팩 작업할 때는, 자, 66도 트레이에다가, 자, 씻습니다. 자, 우선 고기 좋은 쪽이 부각되게끔, 이쪽도 어차피 삼겹살 일부니까, 예, 하나 깔아주시고, 그 다음에 순서대로 이렇게 가시면 됩니다.
네. 네.
이렇게 트레이 맞게끔 접어주시고, 그 다음에 반쪽으로 이렇게 접어주시고, 살코기 많이 보이는 쪽으로 이렇게 접어주시고, 마지막 미추리 앞쪽까지 요렇게, 요런 식으로 진열하면 딱 중량이 거의 한 건 정도 나옵니다. 알겠죠?
네.
요런 식으로 진열하면 됩니다.
예.
자, 이상 끝!